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 상가에 있는 화장실인데 지금 여기 이 세면기가 이쪽으로 이제 온수가 안 나와요. 원래 여기가 지금. 그리고 이쪽 찬물은 나오고, 요거 초, 요거를 온수를 쓸 수 있도록 저쪽 구석에다가 상향식 온수기 하나를 놓을 거예요. 그리고 배관을 끌고 와서 얘를 뜨뜻한 물을 달 수 있, 쓸 수 있도록 오늘 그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준비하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일단 기존에 동봉되어 있는 부속을 얘는 지금 바킹이, 바킹이 없어요. 그래서 직수 쪽에 일단 연결을 해줄게요. 일단 놓을게요. 얘는 이대로 놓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보통 이제 우리가 감압변을 바로 달아도 되는데, 근데 보통 이제 명시상 얘가 한 일 미터 이상 띄워서 달라고 했는데요. 일단은 저쪽에다가 설치하기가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바로 여기다가 달을게요. 지금 이렇게 달을게요. 나비 밸브도 하나 달을 거예요. 중간 밸브죠. 이상이 있을 때 차단할 수 있도록 밸브를 하나 여기다가 다, 다, 해놓고, 자, 이제 지금 감압변도 달고 세수 요거 밸브도 달고요. 자, 이제 여기서 중간 밸브를 달아놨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이 수압을 이제 이걸 얘가 만약에 없으면 이 물이 너무 세게 들어가서 얘가 금방 망가져요. 그래서 압을 테스트해서 일단은 좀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감압변으로 수압을 낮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내부에 있는 어, 이런 어떤 기계적인 것들을 이렇게 좀 보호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감압변을 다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주름관으로 이제 연결해서 저쪽으로 갈 거고, 이제 온수는 바로 들어갔다가 바로 데펴져서 나가는 거니까 그냥 얘는 밸브 같은 건 안 달아도 돼요. 자, 일단 이제 주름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 건데, 그러면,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만들면, 자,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서 새들 하나 여기 일단 박아줄게요.
없어요, 이쪽은. 그래서 일단은 예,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저쪽도 마저 고정을 좀 할게요. 이제 테프론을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좁아서 저장식도 마찬가지지만 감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좁은 거는 한 여섯 마디 이걸 끊어서 풀어준 다음에 실을 동여 매듯이 이렇게 이렇게 얘를 여기다 이제 껴줄 건데요. 지금 먼저 이 작업을 할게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얘가 이제 일로 들어갈 거니까 이 상태에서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아까 풀었던 이 조절도, 이 조절대 요걸 다시 위에다가 껴주고, 새거 같은 경우는 손으로 조여도 꽉 조여지는데 좀 오래돼서 살짝 셀라로 한 번 더 돌려주고, 그 다음에 옆에 주름어 발부 소켓을 다시 한번 연결해서 이렇게 놓고 여기서 밑에 잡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라인더. 일단 요거는 나중에 조금 똥가리 잘라서 어, 해드릴게요. 자, 일단 온수, 아, 직수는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됐고요. 이제 온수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게 지금 온수기가 얘는 사용을 못하는 온수기라서 일단은 바로 저쪽 지금 직수에서 들어와서 나오는 온수기에다가 다이렉트로 바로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으니까 일단 연결해서, 자, 이제 여기 일단 밸브 열고 물이 들어가겠죠. 열면 수압이 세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밸브를 제가 조절을 해서, 아니면 이 밸브가 있으니까 얘로, 얘로 반만 해도 돼요. 사실은 요 정도만. 근데 예, 어차피 감압변을 달았으니까 이걸로 수압을 조절을 해줄게요. 여기 일자 도라이바 있는데 일자 도라이바로 요거를 소리 좀 들어보세요. 틀어놨고, 예, 지금 물이 들어가는 상태예요. 여기서 풀면 소리가 더 써지, 세지죠. 조, 조여놓을게요. 예, 물 수압을 이렇게 조절해서 천천히 여기에 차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물이 십오 리터에서 금방 찼어요. 지금 일단 물이 다 찼기 때문에 전원을 한번 놓을게요. 이렇게 꺼지고 완전히 켜놓은 상태고요. 네, 이제 요거는 지가 다 데펴지면 아마 이 색깔이, 어, 이제 바뀔 거예요. 최대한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보고 이대로 놓고, 예, 고정을 해줄 수가 없어서 바닥에다가 이제 굳으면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이제 다 됐는데요. 상가에 십오 리터 저장식 순간 온수기 설치하는 영상을, 어, 담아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좀 까다로워요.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하고요. 하실 수 있는 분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사실 손재주가 있으시면은 이렇게 잘 보시고, 어, 누수되는 거 잘 확인하시고, 여기 그나마 실내 안에 있는 화장실에서 보온을 제대로 안 해줬지만은 이 정도만 해놔도, 예, 그리고 조그마한 난로 하나 지금 켜놔 있기 때문에, 어, 얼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가에 온수기 저장식 설치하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청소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